블루 세일러 세구 꺼먼깨님의 세일러 스쿨미즈. 귀엽긴 한데 막상 입으면 너무 야할 것 같아. 지금 여기 겨드랑이도 좀 파져 있단 말이야. 위험할 것 같아요. 일단 이거.
<laughs> 왜 위험해? 비키니 입으면 어차피 겨드랑이 보이는 거 아니야?
야, 너 진심으로 하는 거냐? <laughs> 자, 저거는 제 말이 그런 거지 겨드랑이 문제가 아닙니다. 이게 파진 걸 보면은 거의 앞면이 파졌죠? 이 말은 언니가 입지 말라면 입지 마.
옆 시옷 기억이 그런 건가요? 세구라고요? 여러분들의 상상의 나래를 펼쳐보세요. 세구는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.
<laughs> 아, 옆 세구가 그런 건가요? 아씨. 이거 봐!
언니는 잘 이해했지?
알면서 지금 자꾸 나한테 어?
언니 뭐라 생각했는데?
뭐가? 뭐가 그런데? 맞네? 이러면서지. 이 녀석이 너가 생각하는 그게 맞단다?
네? 저 뭔 뜻인데?
안 되겠지.
여러분들 시옷 기억이 뭐예요?
에이.
옆세구입니다.
옆 세구요? 세구가 아니에요. 자, 세구가 아니면 뭘까요? <laughs> 옆수구.
까요.
아, 야, 저기 쓴 놈 있다. 야, 쟤 배려라! 야, 쟤 채금. 방금 한 명 쳤다. 나 봤다. 아싸, 걸렸고. 나이스. <laughs> 이걸 걸려? 에이.
물론 허락을 받고 싶은 거 있는데요.
네.
오늘은 비찬이라는 자니타니가 유미한테 고백을 했어요.
음.
혹시 실례가 안 된다시면 언젠가는 제가 가져가도 될까요?
아. 음. 안 되죠. 비챤님은 제 거예요. 자, 이거 <laughs> 예.
부럽다. 왁굳님, 저도 제 거라고 해주세요. 세구는 그거?
예, 여기서 기다려 주시고요. 혹시 여기서 그러면은 판돈 10만 원 다 갖고 계신 거죠?
저는 구경이요.
네네네. 아, 당연하죠. 아, 천 실장? 예, 여기 그 뭐야? 그거 왔다.
아니야! 세구도 내 거야! 세구도 제 거예요! 뭘 그거야! 빨리 세구도 그거 해주세요. 빨리 빨리 빨리. 세구도 왁굳님 거예요, 이거. 네, 물 좀. 왁굳님? 왁굳님, 빨리 이거 해주세요. 왜? 아니, 이 정도면은 해줄 법도 하잖아요! 왁굳님!
아.
나한테는 직접 말해주셨는데, 직접 전달해 주셨는데.
아니, 왁굳님! 한번 해줄 수 있잖아. 안 되겠다. 강경대응. 왁꾸님께서 이세돌, 아, 고세구 제 거예요 할 때까지 뒤로 방송.
야, 근데 갑자기 내 거라고 고백하라는 요구가 너무 빡센 <laughs> 요구 아니에요, 근데?
그게 왜 빡셉니까?
아니, 아무 맥락 없이 갑자기 누구누구는 내 겁니다, 갑자기. <laughs> 너무 빡센 거 아니야, 이거?
아니죠. 이렇게 하면 되지. 비차님도 제 거고, 세구님도 제 거고, 주르님도 제 거고, 모두 제 거예요. 이렇게 하면은 되잖아요. <laughs> 의자왕구.
이세돌 한 명과 3일 동안 몸 바꿔서 살아보기 그냥 살기? 아 근데 상대가 내 몸에 들어오잖아 그러면.
근데 평생 아니고 3일 동안이면은 난 할만할 것 같은데? 재밌을 것 같은데?
아 싫은데? 아 뭔 짓을 할지 어떻게 알아요? 아니 상대방이 좀 괜찮으면 그건데 막 컨텐츠 한다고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고세구 몸에 들어왔기 때문에 한번 100m에서 뛰어내려 보겠습니다 막 이러면서.
아니 그렇게 하고 싶어서 몸을 바꾼다는 거겠어? 아 유치해 진짜. 진짜.
아니 근데 막상 바뀌면 하고 싶을 수도 있잖아. 3일이라는 시간이 은근 길다고.
아니 몸 바꾸기.
갑자기 자기 전에 침대에 누워있다가 문득 어? 세구 몸으로 이상한 짓 해보기? 막 이러면서 막 손가락으로 코딱지 파고 막 이러면 어떡해? 이상한 짓 하면 어떡해? 싫잖아! <laughs> 그러면은 나는 만약에 르르땅 <laughs> 몸 가져가지고 르르땅 몸으로 오므라이스사 나나나나 츄 막 오이시쿠나레 막 이런 거 하고 다녀. 이러면 어떡해?
아 진짜 나를 뭐 똑같은 초딩 생각으로 아는 거야 뭐야 씨.
아 근데 왜냐면 르르땅이랑 나랑 장난을 많이 치니까 서로 바뀌면 이거 폭동이야. 주르르 고세구 바뀌면은 리얼 폭동으로 나 그러면은 막 이런다. 나 그럼 이 옷 입는다. 나 그러면 머리 자른다. 막 이러면서 <laughs> 나 장난치고 놀 것 같아. 광고하다 수위 높은 대사에 놀란 막내? 잠깐만. 죄송한데 얼굴보다 더 크신데?
아니 구체적으로 얘기하지 마.
<laughs> 아니 이게 잘못된 건 아니잖아요. 여성의 신체 부위 중 하나일 뿐인데.
아니 구체적으로 얘기하니까 더 이상하잖아. 보이는 걸 구체적으로 그냥 말로 표현해버리니까 더 이상해지는 거잖아.
아니 이 사람이 원한 걸 수도 있잖아요. 아니 애초에 여기밖에 시선, 아니 얼굴보다 여기에 시선이가 심지어 여기는 음영이 져 있는데 여기엔 하이라이트가 들어가 있어. 이게 실화냐?
아니 그러니까 그렇긴 한데 굳이 그렇게 찝어서 얘기하지 않잖아.
그냥 이거는 얘기를 안 해주면 오히려 제작자의 의도에 반한다.
이상 피고의 진술이었습니다.
그흠.
티라미수 케이크 추는 슬라임즈 보셨나요?
티라미수 케이크, 티라미수 케이크.
잠깐만 근데 르르땅 골반 왜 이렇게 넓어졌냐? 이거 골반뽕 의심되는데 여러분들.
저 원래 이런데? 저 원래 이래요.
원래 이러지 않았는데 원래 이렇게 얄쌍한 slender 몸매셨는데 갑자기 골반이 거의 0.3배가 늘어났는데? 이 정도는 아니었던 거.
내가 붙는 옷을 입는 게 너무 오랜만이어서 그렇게 느끼는 것 같은데, 세구가?
아니 봐봐요. 자 허벅지 여길 보세요.
그런가요?
아 내 마우스 어딨어?
아닌데.
아니 여기 보면 허벅지 무릎 위가 이건데 이렇게 허벅지 된 사람이 어딨어?
나 실제로 그런데?
이게 말이 됩니까?
왜요? 이거 르르땅 현실 고증한 건데?
입니다. 골반뽕. 실제로 그렇다고요?
왜요? 네?
아,
원래 그 세구 씨는 모를 수도 있지만 타고난 라인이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보이기도 해요. 세구 씨가 잘 모르시겠지만은 또 있긴 해요.
뭐야? 그렇구나. 그렇다고 하니까 주르르 뽕 있는지 찾는 실험 컨텐츠 이런 건 안 할게요. 여러분들 뽕 할 수도 있는 거니까 너무 뭐라고 하지 말아주시고요. 그러면 세구도 이제 다른 곳에다가 뽕을 해야겠다.
두 달간 창희의 아이돌 같이 보면서 너무 즐거웠어요.
<laughs> 아, 너무 즐거웠어요. 즐거웠기만 해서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 항상 하지만 해봐라고 하면은 킹받을 때도 있었어.
우냐? 우냐? 야 우냐? 야 우냐?
말해주고 그렇고
야 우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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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우냐?
귀엽고 맨날 잘 까먹고 잘 빼먹고 그러는데 아니 볼다고 진짜 꼬집어버리고 싶네 진짜.
야 우냐? 야 우냐? 야 우냐? 야, 야 우냐? 야 우냐? 어디 봐봐. 야, 야, 야 우냐?
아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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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우냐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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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우냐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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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우냐?
언니도 울었으면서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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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전야! 야, 야, 야. 어라. 달라졌네요. <laughs> 머스? 갑니다.